어서오세요. 정보쟁이 엘줌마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내용을 캡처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내용을 캡처해서요, 저장하거나 공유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물론 핸드폰에서 옆으로 밀어서 또는 갤럭시 같은 경우는 노트에 캡처하는 기능이 따로 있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카카오톡 기능으로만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캡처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 대화방을 열어볼게요. 저는 엘지전자 베스트샵 대화방에 있는 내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캡처입니다. 내용을 그대로 캡처하면 됩니다. 내용 입력하는 창 아래에 보시면 왼쪽에 더하기 표시 있어요. 그거 눌러보시면 메뉴에 캡처가 있어요. 캡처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캡처 영역 선택하라고 위에 나옵니다. 시작할 말풍선을 선택하라고 해요. 그럼 말풍선을 차례대로 선택을 하시면 바로 그 내용이 진해지면서 캡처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다 하시고 나서 저장 또는 공유하시면 되는데요. 화살표가 아래로 있는 건 저장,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화살표가 위로 있잖아요. 그거는 공유입니다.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캡처하려고 선택을 했는데 선택하는 걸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선택 해제 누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대화 상대를 감추고 싶어요. 내가 누구랑 대화를 했는지 감추고 그 내용을 누군가에게 공유하거나 저장하고 싶을 때 이용하면 되는데요. 뉴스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도 한번 해볼게요. 대화창을 여시고요. 아래 입력란 왼쪽에 더하기 누르셔서 캡처 누르시고 나면 아래에 보세요. 캡처 옵션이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그 캡처 옵션을 눌러보시면요. 프로필이라든지 배경 변경이 가능합니다. 먼저 프로필에는 모자이크를 할 건지 카카오 프렌즈로 변경할 건지 배경은 기본으로 할 건지 지금 그대로 할 건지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먼저 모자이크 해볼게요. 보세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째려보는 어피치래요. <laughs> 그런데 프로필은 모자이크 처리가 된 걸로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그럼 프로필도 카카오 프렌즈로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이름도 째려보는 어피치고 프로필도 째려보는 어피치가 나왔어요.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답니다. 지금 여기는 엘지 베스트샵과 저하고만의 대화지만 만약에 대화 상대가 더 많다면 다양한 카카오 프렌즈의 프로필과 그리고 그에 맞는 캐릭터 이름이 나온답니다. 대화 상대가 여러 명일 경우에는 그거에 맞게 적절하게 변화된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배경 색깔을 바꿔볼게요. 지금은 진한 네이비인데요. 배경을 기본으로 바꾸면 카카오 대화방의 기본 색깔인 이렇게 조금 흐린 푸른 색깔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캡처 옵션을 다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캡처할 영역을 각각 선택을 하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저장을 하면요, 나의 갤러리에 카카오톡이라는 앨범으로 자동 저장이 됩니다. 이대로 공유를 곧장 해도 되고요. 연필 모양 눌러서 수정도 가능해요. 뭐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서 버린다거나 또는 어떤 표시를 한다거나 이모티콘까지 여러 가지로 변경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저장하고 누르시면 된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카오톡에서 캡처하는 방법, 그리고 상대방을 가리는 방법까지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시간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정보쟁이 엘줌마였습니다. 고맙습니다.